현재 시각 새벽 여섯 시 반, 다섯 시부터 나와서 학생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종현쌤입니다. 여러분 시험 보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제 오늘로써 시험이 끝나는 분들도 계시고 아직 조금 남은 분들도 계신데, 어, 남은 분들은 흔들리지 않게 남은 시험 준비 잘해주시고, 이제 끝나신 분들은 자기소개서를 준비해야 할 분들을 제외하고는 마음 좀 내려놓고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훌륭한 도전이 이제 한번 끝나가고 있고, 여러분들의 결과가 어떻게 되든 간에 여러분들의 도전은 멋있었고 그리고 반드시 잘 되실 겁니다. 앞으로 저는 여러분들의 빛나게 될 인생을 응원하겠습니다. 언제든 제가 필요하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 푹 쉬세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제 오늘로써 이제 여러분들을 이제 응원하러 다니는 어, 그런 이제 순간이 끝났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이렇게 함께 응원하면서 정말 너무 저도 행복했었고, 여러분들이 항상 잘 되기를 바랬었습니다. 어, 이제 시험이 다 끝났는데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이 행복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시험이 끝나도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좋은 관계 계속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 잘 될 겁니다. 우리 학원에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